카카오골프 무과금 모델을 올렸더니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영상을 제가 대신해서 한번 올려드립니다. 근데 카카오골프는 제가 안 하더라도 각 지역말로 대부분에 있잖아요. SG골프가 많은 지역은 SG골프, 골프존은 물론 당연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카카오골프는 제가 안 찍어도 되지만 한번 요걸 제가 찍으면서 좀 더 설명을 한번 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서 하고요. 요거는 연습 모드가 아닙니다. 연습 모드엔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 한 사람만 게임할 수 있어요, 카카오 골프는. 근데 이번에 무과금 모델 있잖아요. 카카오골프 무과금 모델은 이 룸형 장비랑 똑같습니다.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대신에 과금이 없이 무과금 모델로 나온 거고요. 2600만원에서 2900만원 전후, 옵션에 따라서 좀 틀려요. 근데 아웃라인 금액을 말씀드리면 2600만원에서 2900만원 전후에 옵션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쪽으로 문의하면 조금 더 편할 수 있고요. 이게 룸 장비입니다. 개인 룸 장비면서 무과금 모델이에요. 카카오에선 무과금 모델이 있죠. 다른 데에선 무과금 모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오랫동안 쓰실 분들은 이 카카오골프 룸 장비 쓰셔도 괜찮아요. 우선 구조적으로 조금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카카오골프는 여기가 센서가 3800프레임이죠. 프레임 수가 가장 높습니다. 카메라로는 안 보일 텐데 저희 보급형이랑 같아요. 이 두 개가 센서가 여기가 두 개가 딱 달려 있습니다. 카메라 같이 이미지 센서거든요. 이건 이미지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골프는 다른 데랑 틀리게 볼이 마크가 돼 있지요. 이 마크가 돌아가는 걸 읽는 겁니다. 이미지가. 3800프레임이라고 해도 그건 사실은 약간 덜 의미가 있는 거고, 실제적으로 임팩트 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임팩트 존일 겁니다. 이 정도 거리 계산을 해서 모든 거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800프레임이어도 실제적으로 끌어다 쓰는 건 한 200프레임 정도? 대단한 거지요. 1초에 3800개 찍은 다음에 그 중에서 200개 정도를 뽑아서 헤드랑 이런 걸 분석해서 거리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골프는 계측 장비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좋다 나쁘다 얘기는 못해요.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계측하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서 뭐 300m 내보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나머지는 계측을 하고 그 다음에는 추정, 프로그램으로 어떤 유추를 해내야 되는 겁니다. 대신에 공을 읽는 게 얘는 이미지로 딱 읽어서 계측을 한다는 게 틀려요. 저희 보급형 장비도 내 그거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시스템 프로그램 돌리는 이런 프로그램 짜는 게 너무 많아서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룸 장비랑 같고요. 보시면 똑같습니다. 벙커 매트가 있고요. 그럼 이게 네, 같습니다. 여기가 있고 이렇게 있고요. 카메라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모니터는 자기 자세를 이런 거를 자세를 분석할 수 있고, 조금 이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세를 분석할 수 있고, 이쪽 화면은 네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했지만 이거 설치할 때 여기 프로젝트는 이쪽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뒤에 공간이 좁더라도 사람 그림자가 이쪽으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 확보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카카오가 무과금 모델이라고 자꾸 얘기했는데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연습을 하면서 볼륨이나 그래픽은 요 정도 됩니다. 카카오는 대부분에 가보셨지요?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해도 아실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연습을 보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두 개 치고 나서 제가 여기 프로그램 설명을 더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한번 쳐봤고요. 그냥 폰트 되듯이 145 맞춰서 치고 이렇게.
Ready.
요게 중요하죠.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스핀이 좌측으로 요게 정확합니다. 사실은 얘는 계측 장비이기 때문에 사이드 스핀이나 백 스핀이 정확해요. 그 다음에 방향각도 오른쪽으로 살짝 갔다는 거고, 발사각 이게 원래 19도에서 21도, 7번 기준에서 21도면 그 정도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이게 조금 좋지요. 이거에서 자기가 있는 스윙에서 뭐 어떤 프로랑 이렇게 비교하면서 내 스윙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라인이나 원 같은 걸 그리면서 자기가 머리가 칠 때 들리는지 뭐 이런 거의 비슷하지요. 저야 프로 레슨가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치고 있는 자세를 조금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팩트 좌측으로 갔다가 임팩트 때까지 여기까지 막을 쳐줘야 되니까 이렇게, 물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윙을 다듬으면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 골프는 제가 설명을 안 해줘도 알 필요, 이번에는 145가 나갔으니까 조금 더 좌측으로 훅을 걸어서 조금 더 거리를 내볼게요. 사이드 스핀을 일부러 이렇게 먹인 건데 보십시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160, 비거리가 160, 훅을 약간 걸어서 채를 더 뿌렸어요.
Ready.
비거리는 161 나가고요. 이렇게 되고 이번에는 약간 페이드, 약간 페이드로. 그러니까 이게 보이잖아요. 저기 스핀이나 이런 걸 보면서 하는 거고, 이번엔 페이드, 뭐 마음대로 되려나 모르겠지만요. 살짝 페이드로 쳐서 오른쪽으로 살짝 떨어지게. 아, 정확하게 갔네요. 사실은 스핀을 살짝 오른쪽으로 걸었는데 이렇게 공은 이제 우측으로 좀 돌렸어요. 여기 사실은 우측으로 딱 밀어서 친 건데 거리는 150 공이 더 떴으니까요.
Ready.
대신에 탄도가 또 올랐죠. 훅을 걸 때는 탄도가 낮지만 발사각이 요거는 발사각이 조금 더 당연히 올라갔죠. 위로 스핀도 많이 걸렸고 공을 띄웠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틀려요. 아무래도 자기가 조정하는 값을 조금 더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이 있는데, 글쎄 이건 모르겠어요. 요즘은 SG골프나 카카오골프도 다 이 정도 수준이 거의 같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쳐봐도 잘 못 느낍니다. 대신 내가 연습하면서 이런 걸 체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요, 카카오골프 무과금 룸형 장비를 너무 궁금해 하셔서 제가 나와서 잠깐 이렇게 시스템 설명을 해드렸고, 요거 그대로 룸형 장비가 들어가는데 무과금 모델이 카카오골프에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야 밑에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SG골프, 카카오골프, 그 다음에 보급형을 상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거는 그렇게 하지. 저희는 인테리어 비용으로 인테리어까지 어느 정도 진행을 해드리니까 인테리어 비용으로 시스템 비용을 좀 떨어뜨려 주니까 아마 상담하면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인사를 드릴게요.